자, 이천십삼 학년도 사관학교 이과로도 나왔고 문과로 나왔던 십팔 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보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존재하는데 x는 a에서의 미분 가능하기 위한 여기 보니까 중요한 얘기 나왔는데 필요 충분 조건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거. 자, 필요 충분 조건인 건 우리가 알고 있죠. 자, P이면 Q이다와 Q이면 P이다가 동시에 둘 다 참이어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서로 똑같은 거, 완전히 동일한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랑 완전히 동치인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미분이 가능하다. 즉, f'a가 존재한다 로 볼 수 있으니까 우리가 f'a의 정의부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f'a의 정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빼기 f의 a입니다. 자, 그런데 이걸 그냥 이제 외워놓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미분계수의 정의는 선생님이 그동안 어떻게 가르쳐 줬었냐면 어, 한 정점, 그러니까 고정돼 있는 점부터 한 동점, 움직이는 점까지의 요 두 점 사이에 기울기가 존재할 텐데 이 기울기의 뭐다? 극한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울기의 극한값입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것이 바로 미분계수의 정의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한 정점, 다시 한번 한 정점부터 한 동점, 얘는 움직이고 있는데 요 두 친구의 기울기의 극한값인데 당연히 여기서 이 동점인 친구가 이 정점으로 가까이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걸 이미지화 시켜서 머릿속에 넣어놓으면 아주 편할 건데요. 자, 한번 볼게요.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 에프엑스인데 자, 지금 우리가 요 점이 한번 A라고 해보자고. 그럼 여기는 A, 뭐가 되겠어요? 에프에이가 되겠죠. 당연히. 그러면 여기서 이 주변에 어떤 점 하나를 잡을 겁니다. 저기를 뭐라고 볼 거냐면 a 플러스 h, fa 플러스 h예요. 당연히 어, 선생님 그럼 h가 양수인가요? 자, 일단 먼저 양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자, 그 다음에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좀 이렇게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선생님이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자, limit. 자, 아, limit 하기 전에 먼저 두 점 사이의 기울기니까 자, x 증가량 a 더하기 h 빼기 a분의 f의 a 더하기 h 빼기 f의 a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는 요 점이 이제 요 점과의 평균 변화율을 지금 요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지금 여기 있는 요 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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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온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니까 이 수학자 선생님들이 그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어떻게 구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한 점과 떨어져 있는 점이 있는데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우리가 식으로 쓸 수 있으니까 요 두 점이 가까워진다고 생각하면 어떨까 이렇게 바꾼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가까워진다고 생각하면 어떨까? 자, 그러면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움직이는 점이 얘한테 다가와야 되는데 여기서 움직이는 포인트가 플러스 h만큼이니까 여기서 limit h가 영으로 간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원래 요점과 요점 사이의 기울기였는데 가까워지고 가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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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가까워지다가 여기서 삥 만나서 촥 그어진다는 거예요. 자, 근데 선생님 지금 말에는 허점이 있죠. 자, 뭡니까? h가 양수인 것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사실은 이렇게 얘기를 한 거랑 다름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건 정확히 말하면 우미분계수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좌미분계수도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땐 똑같고 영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a 더하기 h라는 점이 어디에 위치할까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더 그어진다고 했을 때 여기겠네요. 여기가 a 더하기 h인데 h가 음수인 경우입니다. 자, 그럼 a 더하기 h, fa 더하기 h 이렇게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와 요거 사이에 두 점 사이 기울기. 근데 요것도 역시 식은 어떻겠어요? 똑같겠죠. 똑같은데 뭐가 달라집니까? 영 마이너스라는 것만 다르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A 플러스 h에서 뭘 빼고 a를 빼고 f의 a 플러스 h에서 뭘 뺀다? 에프에이를 뺀다. 여기까지 이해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비로소 이거 두 개의 값이 만약에 같아진다면 이것이 곧 뭐다? f prime a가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즉, 요 점을 기준으로 슉슉슉슉슉슉 다가와서 삥 하게 되는 우미분계수. 그 다음에 요 점을 기준으로 샥샥샥샥샥 해서 삥 만나는 여기 좌미분계수. 그래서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동일해서 우리가 하나의 미분계수를 딱 뜻, 뜻하는 요 f prime a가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교과서에서 말하는 미분계수의 정의라는 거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 문제는 그걸 물어보는 문제예요. 자, 기역부터 한번 얘기해 봅시다. 자, 요거의 값이 존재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 자, 그러면 요거의 값이 존재한다는 것은 자, 우리가 기울기의 입장에서 한번 보자고요. 이거 보면 딱 뭐 생각나요? 자, 우리가 함수값의 차를 선생님이 보면 함수값의 차를 보면 무조건 뭐 봐라? 요 안에 들어있는 것을 봐라. 그래서 그 안에 들어있는 것에 차이를 그냥 분모에다가 냅다 써봐라. 이렇게 얘기했죠. f의 a 더하기 h 제곱 빼기 에프에이가 있으면 요게 우리가 평균 변화율의 의미가 있으려면 a 더하기 h 제곱 빼기 a를 일단 쓰는 겁니다. 원래 여기 있는 거는 무시하고. 근데 마침 그렇게 썼더니 뭐랑 똑같아요? 얘랑 똑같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니까 이건 이미 지금 요걸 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상태에서 limit 붙인 겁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지금 요만큼이 평균 변화율, 기울, 두 점 사이의 기울기고 극한이니까 되는 거네요. 자, 한번 살펴보시죠. a, 에프에이부터 a 플러스 h제곱, fa 플러스 h제곱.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그래프, 그래프 위에서 한번 나타내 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a, 에프에이라고 두시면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요 주변에 요, 여기 있는 점을 a 플러스 h 제곱 에프에이 플러스 h 제곱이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자, 얘는 뭐밖에 표현 못하죠? 우미분계수밖에 표현을 못해요. 어, 선생님 왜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h 제곱이라고 하는 건 h가 플러스가 되든 마이너스가 되든 무조건 양수겠죠. 그럼 a에서 오른쪽에 있는 점이란 뜻이니까 요 정점에서 움직이는 동점은 오른쪽에서 오는 점밖에 표현을 못한다는 겁니다. 슉슉슉슉슉 이렇게. 그래서 띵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거밖에 표현을 못하고 왼쪽 건 표현을 못해요. 그래서 지금 기역에서 말하는 것은 미분계수가 아니라 굳이 말하자면 f'의 a의 플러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어, 니은 한번 볼게요. 니은. 여기 지금 h 세제곱으로 바뀌었네요. 세제곱으로 바뀌고 여기도 그러면 무조건 밑에 뭘 씁니까? a 더하기 h 세제곱 빼기 a로 바꿉니다. 자, 그런데 마침 이거 두 개 계산하면 h 세제곱이니까 별로 고민은 안 해도 되겠어요. 자, 그럼 이것도 역시 두 번째 니은도 기울기의 극한값입니다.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a 플러스 a, h 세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 쓸 수 있겠네. a 플러스 h 세제곱, 컴마 f의 a 플러스 h 세제곱인데, 자, 얘도 틀렸을까요? 아니죠. 얘는 맞죠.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h가 양수면 오른쪽에 점이 찍히고 h가 음수면 왼쪽에 점이 찍히겠죠. 여기가 a 플러스 h 세제곱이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요 점에서 만나요. 이렇게 되는 거고, 요 점에서 만나는데 오른쪽에서도 와서 만나서 우미분계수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왼쪽에서도 와서 좌미분계수 만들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우미 좌미가 완전히 일치되는 요 점에서의 미분계수를 만들 수 있는 식이 바로 요 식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기역이랑은 다르게 요 니은은 합당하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디귿 한번 보시죠. 자, 디귿은 우리가 이제 같은 견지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f의 a 더하기 h 빼기 f의 a 빼기 h예요. 자, 이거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그랬을 때, 자, 이거 제가 좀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도 함수값의 차가 있으니까 이것도 혹시 미분계수인지 보려고 어, a 더하기 h 빼기 a 빼기 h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밑에 거 계산해 보니까 이에이치 되니까 이제 그래도 출제자 선생님들이 지금 이런 거 가지고 어, 숫자 가지고는 장난을 안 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것도 역시 어, 선생님 기울기의 극한값이니까 미분계수 아닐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건 문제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미분계수의 특징은 정점과 동점, 그러니까 정지돼 있는 점과 움직이는 점이어야 되는데 지금 얘네 두 개는 뭐예요? 둘 다 움직이는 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친구들은 여기서 벌써 땡 이렇게 하고서 탈락시켜도 됩니다. 그런데 여태까지 우리가 기본 단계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거나 기출 문제들을 많이 풀어봤으면은 어 선생님 저 이거요 해봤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해봤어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 선생님 이거 그냥 에프 프라임 에이랑 똑같이 해도 지장이 없던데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그 이유를 선생님이 좀 설명해 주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 얘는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a, 에프에이라고 돼 있는 점이 있고요. 지금 여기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A 더하기 h, 에프에이 더하기 h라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a 빼기 h, 에프에이 빼기 h라는 점이 있습니다. 물론 h가 음수면 두 점이 반대로, 반대 위치에 있겠죠. 자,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결국에는 요식, 제가 지금 노란색으로 동그라미를 치, 치는 요 limit를 제외한 요식이 의미하는 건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기울기가 됩니다. 자, 그런데 h가 영으로 갈 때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요 점이 폴폴폴폴폴폴 다가옵니다. 그 다음에 요 점도 h가 영으로 폴폴폴폴폴폴 다가와요. 그러면 결국 요 기울기에서, 자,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요 기울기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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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슉슉슉슉 되다가 여기서 삥 만나면서 촥 이렇게 그어진다는 거예요. 이거 에프 프라임 에이랑 똑같다는 거죠. 어, 그럼 선생님 디귿도 맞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건 이미 제가 트릭을 써놓은 겁니다. 뭐죠? A에서 이미 부드럽게, 즉 미분 가능한 상태로 그려놓, 그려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아도 이게 존재합니까? 라고 했을 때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요런 거 보시면 되겠죠. A가 영이라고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해볼 거냐면은 y는, 아, 에프엑스 할게요. 에프엑스는 절대값 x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얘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절대값 x 어떻게 되죠? 자, 요렇게 요렇게 생깁니다. 자, 어디서 꺾이죠? 영에서 꺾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영에서 h만큼 오른쪽으로 간 것과 h만큼 왼쪽으로 간 것의 높이를 우리가 한번 따져볼게요. 어떻죠? 똑같습니다. 그죠? H가 커지면 약간 요렇게 계속 얼마예요? 영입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h가 영으로 간다고 했을 때 지금 여기서 미분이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두 점 사이의 기울기, 두 점 사이의 기울기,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요요요요요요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h가 영으로 간다는 건 딱 영이 아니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아무리 가까이 가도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영이 됩니다. 즉, 요 점 자체에서 미분이 되지 않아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에 a가 만약에 영이 된다면 이 친구의 값은 존재하고 그 값은 얼마다? 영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기한 거죠. 우리가 만약에 이게 미분계수라고 한다면 에프 프라임 영이라는 건데 에프 프라임 영은 사실은 여기선 존재하지 않잖아요. 근데 맞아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에프 프라임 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 a 값이 영이라고 했을 때, 자, 제가 이거 다시 써드릴게요. 이렇게 써놓고 여기다 영 더하기 h, 그 다음에 영 빼기 h 이렇게 써놨을 때 얘는 영으로 엄연하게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쇼킹 포인트였죠. 그래서 디귿 보기는 요 문제를 통해서 잘 공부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자, 요즘은 이렇게 미분계수가 존재하냐 이런 것들을 이제 요런 어떤 개념, 그 다음에 요 한쪽 방향에서 보는 개념, 양쪽에서 다 오는 개념 이런 것들을 잘 물어보지 않아요. 제가 연도 보니까 이천십삼 학년도니까 되게 옛날 문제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많이 안 물어보는데 적어도 우리가 공부할 때 내신이나 아니면은 심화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런 개념도 탑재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기역도 틀렸고, 그 다음에 니은도 틀렸고, 결국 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기역도 틀렸고, 디귿도 틀렸고, 결국 니은만 에프아이랑 정확하게 부합하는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